안녕하세요, 빽담화입니다. 네, 오늘은 모르면 손해볼 수 있는 재테크 상식 사전이라는 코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주제는 이제 주택연금입니다. 주택연금 제도가 작년에 이제 개선 발표가 나왔는데, 일단 그 배경을 좀 보면은 우리나라 국민이 보유한 자산의 70%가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노후에 현금이 필요한데 대부분의 자산이 이제 부동산이다 보니까는 생활비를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도 이제 주택연금 가입자가 꾸준히 증가 추세였기는 하지만 좀 제약사항이 여러 가지가 있었고 좀 불편한 점이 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을 개선시키는 이제 개선안을 내놨는데 어떤 내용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입 연령이 완화가 됐습니다. 기존에는 60세였던 이제 가입 연령이 55세로 이제 개선이 됐는데, 이런 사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용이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나이가 만 58세 그리고 54세인 부부, 기존에는 이제 주택연금 가입 대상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겠죠. 일찍이 퇴직하게 돼서 어떤 소득원이 없는데 주택연금은 60세 이상만 가입을 할 수가 있으니 지금부터 돈 들어갈 일이 많은데 연금은 없고 그래서 고민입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나온 개선책이 가입 연령 기준을 연장자 기준 만 60세에서 55세로 완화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주택연금 예상 수령액이 어느 정도냐면 3억 주택 기준으로 55세 가입자는 월 46만 원씩 종신토록 죽을 때까지 연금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로 사실은 55세 전후로 해서 은퇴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래서 은퇴 크레바스라 그래요. 실질적인 은퇴 시기와 공적연금이 발생하기 전까지의 그 기간을 은퇴 크레바스라고 하는데, 이 시기가 사실 은퇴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공백기를 주택연금에서 조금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은 좀 좋은 소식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는 가입 주택의 가격 기준이 시가 9억 원에서 공시지가 9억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어떤 예가 있는지 살펴보면, 주택 가격 10억짜리 집에 살고 있는 비부부, 기존에는 시가가 10억을 넘었기 때문에 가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사실 되게 부러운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뭐 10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무슨 노후에 걱정을 하느냐 이런 얘기를 좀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이런 좀 곤란한 상황에 놓인 분들이 많아요. 내가 집은 뭐 10억, 20억짜리가 있는데 매달 나오는 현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택연금을 가입을 하려고 보니까 요즘에 이제 주택 가격이 많이 올라서 가입 대상에서 또 제외가 되고, 그렇다고 이제 또 팔고 나가자니 또 여의치 않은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기준을 시가에서 공시지가로 이제 바꿔놨기 때문에 시가가 한 10억, 11억, 많게는 12억 정도까지 아파트들도 이제는 주택연금 가입 대상이 이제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름 중고가의 아파트 딸랑 한 채 갖고 있는 분들이 연금이 준비 안 됐을 때 이 주택연금 제도를 통해서 상당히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는 가입할 수 있는 주택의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해졌어요. 예전에는 뭐 정말로 이제 아파트 이런 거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보니까는 이제 전세를 준 뭐 단독 다가구 주택도 가입이 되고, 주거용 오피스텔 많이 거주하시잖아요. 그래서 주거용 오피스텔도 이제 가입이 가능하도록 이제 개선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실제 사례를 좀 보면 단독 주택에 살면서 2층에는 전세를 내어준 C노 부부. 기존에는 빈 공간이었던 2층에 전세를 주었기 때문에 주택연금 가입이 어려웠습니다. 이제는 좀 제도가 개선이 돼서 이렇게 일부 공간에 대해서 전세를 준 단독 다가구 주택 소유자도 주택연금에 가입이 가능하도록 이제 제도가 이제 변경이 되었고요. 그래서 기존에는 주택연금 가입 주택에 대해서 금융공사 측에서 이제 저당권을 잡는 그런 방식밖에 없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주택금융공사에서 소유권을 이제 가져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도 조금 개선이 돼서 조금 더 유연성 있게 주택연금을 지급을 할 수 있도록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런 사례들도 현장에서는 많은 좀 애로사항이었죠. 그래서 사실 되게 부러움의 대상인데 이렇게 다가구 갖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1층, 2층은 뭐 이렇게 전세나 월세 주고, 그렇지만 그 월세 소득이나 이런 것들이 크지는 않은데 또 노후 생활비는 부족하고, 또 주택연금은 이제 이게 또 단독주택이고 다가구다 보니까는 가입은 안 되고, 그래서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대폭 완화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저소득층 그리고 이제 저가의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주택연금에 가입을 할 경우 연금액을 조금 더 드리는 연금 지급액 확대가 이제 결정이 됐는데, 내용을 보면 만약에 주택가격 1억 1천만 원짜리 저가 주택을 보유한 부부, 기존에 뭐 우대형 주택연금을 이용하더라도 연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제 고민이었는데, 이제 개선된 내용을 보면 75세 그리고 1억 1천만 원짜리 주택을 가입한 사람이라면 기존에 45만 원에서 연금액이 48만 원으로 3만 원 정도 늘었네요. 뭐 늘었다라고 할 수 <laughs> 있을지, 어쨌든 뭐 3만 원이라도 늘었으니까는 대략적으로 한 퍼센트는 안 되고 한 5, 6% 정도 오른 거니까 이걸 뭐 적다라고 뭐 할 수는 없으면서도 또 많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좀 아리송한 그런 상황이네요. 그리고 이제 기초연금 수급자에 대해서도 연금액이 이제 늘어났다라는 것도 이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우자의 연금 수급권에 대한 부분이 강화가 되었어요. 무슨 내용이냐면은 정말로 이런 사례가 종종 있었다라고는 하는데, 자녀와 상속 분쟁이 예상되는 F부부, 무슨 말이냐면은 남편이 사망한 후에 자녀와 상속 문제로 이 주택연금이 끊길까봐 걱정하는 사례가 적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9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주택연금을 계속 받고 있었는데 가입자인 배우자가 먼저 사망을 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남은 자녀들도 사실은 상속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남은 자녀들이 모두 동의를 해야지 이 주택연금이 계속적으로 이 남은 배우자한테 지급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게 분쟁 사례가 꽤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더 이상 이제 주택연금 받지 않고 남은 자산을 그냥 다 상속받아서 나누고 싶다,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그냥 남은 재산을 이제 상속되고 이제 끝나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남은 배우자 입장에서는 연금이 끊기는 거기 때문에 그걸 뭐 자식들한테 매달 생활비로 받아도 되지만 사실 굉장히 좀 껄끄럽거든요. 사실 이거를 또 불효라고 해야 될지 썩을 놈들이라고 해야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뭐 실제로 꽤 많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는 수급권을 처음부터 이제 정해둘 수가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연금이 남은 배우자에게 이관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으니까 이 주택연금의 그 수급 안정성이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이미 주택연금에 가입한 주택이 만약에 빈 공간이 되었을 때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졌다입니다. 좀 내용을 보면 가입주택에 살지 못하게 되거나 빈방이 있는 이제 가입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죠. 그동안에는 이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없었어요. 뭐 이런 사례가 있을 수 있겠죠. 요양원에 들어가게 돼서 연금 이제 가입주택에 살지를 이제 못하게 된 경우 이 주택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그동안에는 뭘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주택연금 가입자가 연금 외 임대 수익을 추가적으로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제도를 개선을 함으로써 뭐 청년이라든지 뭐 신혼부부들이 좀 더 저렴한 주거 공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도가 이제 개선이 되었는데요. 물론 조건에 부합을 해야 됩니다. 그 조건이 뭐냐면은 뭐 가입자가 장기 요양 상태가 돼서 요양원에 간다든지, 자녀 부양을 위해서 자녀 집에 좀 장기간 거주를 하게 된다든지, 혹은 뭐 어떤 격리 상황 때문에 장기간 또 내 집을 비워야 된다든지, 이런 사례가 발생이 되면은 놀고 있는 이제 이 주택을 좀 활용할 수 있는 제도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가입한 주택연금을 조금 더 유동성 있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이 역시도 조금 좋게 바뀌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주택연금이 좀 개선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주택연금 가입을 많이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실 제도가 계속적으로 조금 좋아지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노후 준비가 잘 안 되신 분들이라면은 이 주택연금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노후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